저희 푸른솔가든은 역사의 고장 강화도에 자리한 20년 전통의 참숯 화로 수제갈비 전문점입니다. 처음 2000년도에 열세 자리의 동네의 작은 갈비집으로 출발을 했는데 현지인들이 고기가 생각날 때마다 또 가족들이 회식할 때마다 그런 삶의 애환을 달래는 그런 사랑방 같은 공간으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지금은 아, 타지 사람들에게도 소문이 많이 나서 아, 전국 각지에서 일부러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많아졌고 아, 그 결과로 현재는 강화 지역의 아, 에 세계 매장으로 성업 중에 있습니다. 저희 푸른솔 가든은 가열하지 않은 신선한 양념으로 갈비를 숙성시키고 있으며 강화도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이용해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서 손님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나는 맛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극복하기 위해 푸른솔가든이 온라인으로 찾아왔습니다. 항상 사랑하는 가족들이 먹을 음식을 만든다는 신념으로 맛있고 깨끗하고 친절하게 고객 한분한 한 분을 모시기 위해 오늘도 푸른솔가든 전 직원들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온라인으로 주문 시에도 저희의 똑같은 정성을 담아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위생적이고 안전한 음식을 한결같이 제공하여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선택받는 푸른솔 가든이 되겠습니다. 저희 푸른솔 가든은 가족, 고객, 협력업체 그리고 사회로부터 사랑받는 외식기업이 되겠습니다. 푸른솔 가든 화이팅! 푸른솔 가든 화이팅! 푸른솔 가든 화이팅! 푸른솔 가든 화이팅! The sun begins to shine again. We're taking all the advice there is, and none of it has helped. Experience has made me realize. Was made for me. Oh. I was just as blue right as the sky could ever be. Such a, such a Loving you has made me realize I'm so tired of. teardrops start to dry and even when the sun begins to shine again i've taken all the advice there is and none of it has helped i'm so tired of Start to dry, and even when the sun begins to shine again, I've taken all the advice there is, and none of it has helped. I'm so tired of.